삼월 십사일 주일 새벽 예배 본문의 말씀은 에스더 삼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에스더 삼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주일 아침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장에서 이제 그 에스더가 왕후로 선택이 됐고, 왕후가 됐고, 그리고 이 장 마지막 부분에서는 그 모르드개가 왕의 그 왕을, 아하수에로 왕을 살해하려는 음모를 밝히는, 그래서 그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이야기를 해줬고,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모르드개라는 사람이 이렇게 정보를 줘서 왕의 목숨을 구하는 거라고 왕에게 아뢰었고, 실제로 그 일이 궁중일기에 기록이 됐다라는 것으로 이 장이 끝마쳐졌습니다. 자, 삼 장에서는 이제 그 하만이라는 사람이 그 유다 사람, 즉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시키려고 하는 그 음모를, 계획을 이제 꾸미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하만이 모르드개가 자신에게 절하지 않는다는 걸 이유로 모르드개가 유다 사람인 것을 알고 유다 민족 전체를 죽이려고 하는 아주 악한 계획을 이제 꾸미게 됩니다. 자, 그런 내용이 이제 오늘 단락 십일 절까지에서의 내용인데, 삼 장 일 절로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한 절씩 보시면서 오늘 말씀 속에서 주시는 교훈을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삼 장 일 절입니다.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었다. 그러니까 넘버 투의 자리를 주었다는 거죠. 총리 대신, 한마디로 왕 바로 밑에 모든 대신 위에 두었다고 했으니까. 자, 여기서 아각 사람이라는 거는 그 아각은 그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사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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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울 왕 때, 이스라엘의 그 초대 왕이었던 사울 왕 때 하나님께서 아말렉 족속을 다 멸하라고 했는데 그 당시에 아각 왕을 살려줘요. 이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게 되고, 그것 때문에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너는 왕에서 폐위가 될 거다라는 아, 그 예언도 듣게 되고, 자, 이런 그, 그래서 어, 그 아각 왕은 사무엘 선지자가 죽입니다.
그래서 이게 역사적으로 볼 때 이스라엘과 이 하만 이 족속과는 이, 이게 원수지간인 거죠, 한마디로. 그러니까 모르드개는 사울과 같은 베냐민 지파, 아무튼 유다, 이스라엘 사람이고, 아각은 저기 하만은 아각의 후손이고 아말렉 족속이고, 그러니 이건 뭐 원수 집안인 거죠. 그래서 이제 아각 사람 함므다의 아들 하만이 넘버 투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 절을 보시면 대궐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왕이 이제 그런 그만큼 하만을 높였고 다 하만의 명령에 복종하고 절하라 했던 거죠. 그랬는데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르드개는 무릎을 꿇지도 않았고 절하지도 않았다. 왜? 모르드개는 유일신 하나님을 믿는 유다 민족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신앙의 지조. 예, 하만을 뭐 우상을 섬길 수 없다는 것과 같은 신앙의 맥락 속에서 그 신앙의 지조를 가지고 하나님께만 절할 수 있는, 절한다는 그런 신앙, 그 믿음의 지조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꿇지도 않고 절하지도 아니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삼 절을 봅니다. 대궐문에 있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와, 아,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하고. 그러니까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하지 않으니까 다른 신하들 전부가 다 이상하게 보고 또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너 왜 왕의 명령을 거부하면서 하만에게 절하지 않냐? 응? 날마다 얘기하는 거예요. 너 절해야 된다. 절해라. 사 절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이게 뭔 말입니까? 자기가 유다인이어서 하나님의 백성이어서 하나님만을 섬기는, 섬기는 백성이기 때문에 나는 인간에게 절하지 않는다. 이랬다가는 어떻게 됩니까? 자기가 입장이 곤란해지고 어려움 당할 수 있다는 거, 고난 당할 수 있다는 거 몰랐을까요? 잘 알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마디로 어, 유다인 민족 커밍아웃을 합니다. 알렸어요. 그러자 그들이 모르드개의 일이 어찌 되나 보고자 하여 다른 대신들이 어 이놈 봐라, 요거 어떻게 되나 보자 해가지고 하만에게 전하였더라 이렇게 돼 있어요. 음? 근데 여기서 전하였다라고 한글 개역 개정은 번역을 했지만 원문에 가깝게 이거를 다시 직역을 하면 부추겼다 이거예요. 야, 모르드개라는 저, 저것이 당신에게 절 안 한다. 가서 꼰질르고 이렇게 부추긴 거죠. 음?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냥 말만 전한 게 아니라. 그러자 하만이 오 절 모르드개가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매우 노했어요. 기분 나쁜 거죠. 감히 나한테? 음? 이러면서 육 절 그들이 모르드개 민족을 하만에게 알림으로, 여기서 그들은 대신들이에요. 그 대신들에게 얘기했잖아요. 모르드개가 나 유다인이다. 난 하나님만 섬긴다. 하나님에게만 절한다. 얘기, 얘기했잖아요. 그러자 그걸 하만에게 알려줬어요. 그랬더니 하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뭐? 유다 민족? 유다인이기 때문에 나한테 절을 안 해? 그래서 모르드개만 죽이면 되는데 모르드개뿐만이 아니라 모든 유다인들을 다 죽이겠다라고 생각을 갖게 된 거예요. 아주 악한 사람이죠. 근데 이제 이것이 단순히 모르, 그, 그냥 나에게 절을 안 하기 때문이다라기보다는 역사 속에서 두 민족 간의 어떤 역사적인 그 관계, 원수지간, 이것이 뿌리 깊게 내려오고 있었고, 유다인이야? 알면서 더 이제 노를 발한 거죠. 그래서 다 죽이려고 이제 결정을 했다라고 이제 성경은 말합니다. 자, 칠 절을 봅니다. 아하수에로 왕 제십이 년 첫째 달 곧 니산월. 아하수에로 왕이 십, 왕이 된 지 십이 년은 에스더가 왕후가 된 지 오 년째 되는 해입니다. 자, 그때에 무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르, 곧 제비를 뽑아. 부르라는 말은 곧 제비 뽑는다는 말이고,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이제 부림절이라고 절기가 이제 부림절의 절기가 되는 그 어, 내용이 되는 사건이 이제 에스더에 있는 사건인데, 이 하만이 날을 받아가지고 좋은 길일에 유다 민족을 싹 다 죽여버리려고 했어요. 그래서 그 부르, 제비를 뽑았 날이 이제 아달월이야. 아달월. 아달월은 오늘날 달력으로 말하면 아무튼 그 이월, 삼월 정도에 해당하는 달입니다. 자, 그래서 팔 절을 봅니다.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이제 이 얘기를 하는 거죠. 허락을 얻어내야 되니까. 한 민족이 그래요. 유다 민족이라고 밝히지 않고 한 민족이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사는데, 이제 여러 이제 흩어져 살고 있었어요. 유다 민족이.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사실 유다 민족은 페르시아의 법보다 하나님의 법을 더 중시하고 하나님의 법대로 이제 말씀대로 살고 있었던 것을 반증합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법대로 사, 사는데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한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부추기는 거죠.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합니다. 그들을 그렇게 살게 두면 안 된다는 거죠. 구 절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 내가 은 일만 달란트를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맡겨 왕의 금고에 드리겠습니다. 한마디로 다 죽여버리십시오. 그렇게 해주시면 내가 한마디로 이 정도 돈을 왕의 금, 왕에게 드리겠습니다. 이거거든요. 한마디로. 일, 근데 이 일만 달란트는 어, 지금의 도량형으로 킬로그램으로 환산하면 삼십사만 이천칠백 킬로그램이에요. 삼백사십 톤이 넘어요. 어마어마한 거죠. 이 당시에 이 정도의 금액은 가치는 당시 페르시아의 총 세금을 걷어들인 것의 삼분의 이에 해당하는 가치였단 말이에요. 금액이었단 말이에요. 어마어마한 거예요. 근데 어떻게 일개 하만이 아무리 국무총리, 그러니까 총리라지만 얼만큼 재산이 많았길래 이 정도 되느냐. 의아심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 하만은 뭐 돈도 돈이 있었겠습니다만은 민족적인 어떤 그런 앙금을, 원수를 갚는다는 의미에서 그 일을 추진하는데 이렇게 왕에게 제안을 한 거는 이제 십삼 절, 이제 내일 볼 말씀에 보면 나오긴 하지만 유다인들을 죽이면서 그 재산을 다 빼앗으라는, 빼, 빼앗게 돼요. 빼앗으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유다인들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고 있었던 모든 재산을 다 뺏어가지고 왕에게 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야 저 정도 에, 어마어마한 금액이거든요. 아무튼 그걸 약속을 해요. 그러자 왕이 그 얘기를 듣고 돈 싫어하는 사람 없나 봐요. 십 절 왕이 반지를 손에서 빼요. 그건 이제 권한을 위임한다는 거거든요. 유다인의 대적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어요. 십일 절 이르되 그 은을 내게 주고 그 백성도 내게 준다. 이게 애매하잖아요. 그 번역이 개역 지금 한글 번역이 은을 은을 그 삼십, 삼백사십 톤 삼십사만 킬로에 해당하는 킬로그램에 해당하는 그 은을 왕에게 준다고 했는데 다시 하만에게 준다고 하는 것 같지만 그 의미가 아니고 그 은도 내게 주고 백성도 내게 준다. 이 말은 모든 것을 일임한다는 거죠. 이제 준다고 했으니까 왕한테 하만은 그러니까 야, 그래 네가 알아서 하라고 이렇게 위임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하수에로 왕이 하만의 은을 거절했다라고 볼 수는 없고요. 에, 위임한 거예요. 너의 좋은 대로 해라. 아주 이렇게 위임한 겁니다.
모든 것을 일임한다는, 위임한다는 의미로 이야기를 한 거고, 그러면서 십일 절 너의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라. 그렇게 명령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하만은 아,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서 모르드개를 포함한 유다민족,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를 죽이려고 하는 이 계획을 이제 실천에 옮기게 되는데, 아, 그러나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죽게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이제 그 스토리는 계속 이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좀 적용을 시키고 교훈을 받아야 될 거는, 하만이 그 이스라엘의 원래 민족적인 그 대적이었고, 그 하만이 또 해필 넘버 투가 됐고, 이걸 보게 될 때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는 그 원수는 성도들을 괴롭히는 원수, 성도들을 괴롭히는 사람들은 어디에나 있어요. 아우, 내가 이 직장을 갔더니 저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해. 아유, 그만 때려치고 저 직장을 가. 그러면 괜찮겠나? 거기 또 있어. 믿음으로 내가 신앙생활 하려고 이 교회에 왔는데 이 교회에 보니까 아, 나를 너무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어. 아, 나 이 교회 못 다닐 것 같아. 다른 데로 옮겨. 그럼 다른 데 가면 그 사람이 없을까요? 어디든 나를 힘들게 하는, 나와 맞지 않는, 심지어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은 사실은 어디든 있어요. 응? 특별히 믿음으로 살려고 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거룩한 성도들에게는 원수가 그 가만히 내버려 두질 않아요. 응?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살려고 한다. 이 세상에서. 왜? 이 세상은 공중권, 이 사단 마귀가 지금 아직까지 판을 치고 있는 데거든요. 이 세상에서 정직하게 살면 돈 번다 그래요? 못 번다 그러잖아요. 세상에서 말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정직하게 살아야 돼. 하나님 말씀대로. 응? 내 거 챙겨도 모자랄 판에 내 거 나눠주며 살아야 돼. 그러니까 이 세상하고는 스피릿이 맞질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스피릿으로, 성령으로, 말씀으로 살려고 하면 할수록 성도들은 고난을 감수해야 됩니다. 고난을 당하게 돼 있어요.
의롭게 살고자 하는 성도는 고난을 각오해야 합니다. 어디에도 하만과 같은, 이 오늘날의 하만과 같은 사람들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모르드개가 이 아무리 악한 사람이지만 자기보다 높은 사람이고 이제 명령을 내렸는데 절 안 하면 자기가 어려움 당하고 고난 당할 거 아는데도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그 자신의 믿음과 신앙 때문에 그 지조를 굽히지 않고 절을 하지 않고 무릎을 꿇지도 않았어요. 신앙의 어떤 지조, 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듯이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된 저와 여러분은 정체성이 분명해야 돼요. 영적인 정체성. 이 세상을 살고 있지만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에게 속한 자고 천국 백성이잖아요. 그런 영적인 아이덴티티를 분명히 해야 되고, 지금 모르드개는 나는 유다인이다. 자기의 소속을 분명히 밝혔어요. 성도는 소속감과 정체성이 분명해야 됩니다. 그리고 성도는, 교인은 내가 이 교회 교인이다라는 그 소속감과 정체성 또한 분명해야 돼요. 교회를 섬겨요. 그리고 그 교회 집사, 권사, 장로야. 그리고 목사야. 근데 목사가 내가 본모스 푸른나무 교회 목사지 다른 교회 목사가 아니잖아요. 내가 본모스 푸른나무 교회 집사고 권사고 장로지 다른 교회 집사, 권사, 장로, 성도가 아니잖아요. 그 소속감이 분명해야 돼요. 성도는 하나님 나라, 천국 백성이라는 천국에 하나님에게 소속된 사람이에요. 아니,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죠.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에게 소속된 사람이라고 인정하고 그렇게 충성하는데, 음? 모르드개가 그랬다는 거예요. 자기는 유다의 소속, 난 유다인이다. 예? 그 정체성, 그 소속감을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오늘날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크리스찬들이 자기가 크리스찬인 것을, 예수 믿는 사람인 것을, 교회 다니는 것을, 교회 장로요, 집사요, 권사요, 심지어 목사인 것을 밝히지 않고 그냥 그냥 이렇게 묻어가는 그건 안 됩니다. 성도로서의, 교인으로서의, 직분자로서의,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천국 백성으로서의 분명한 아이덴티티와 소속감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자, 이 하만이 제비까지 뽑아가지고 이제 죽이려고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길이를 받은 거죠. 그런데 이제 내일 이 오늘 말씀 이하 이후에 이 스토리가 나오지만 왕에게 허락도 받았어요. 그러면 즉각적으로 실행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이 제비 뽑은 날이 언제냐? 아, 그때로 왕에게 허락을 제비 뽑은 날로부터 십일 개월 후야. 해필. 그러니까 십일 개월 동안의 기간이 있었던 거예요. 물론 그 기간 동안에 전 페르시아 전 방방곡곡의 전국에 이제 왕의 명령을 전달하고 파발을 띄우고 각 지방에까지 다 이제 알려야 되잖아요. 뭐 그렇게 그런 시간도 있었고 유다인들을 다 죽이기 위한 어떤 철저한 준비를 했겠죠. 그러는 과정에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십일 개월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개입을 하십니다. 자, 무슨 말이냐? 부, 그 하만이 제비를 뽑았어요. 하만이 계획을 했어요. 유다인들을 다 죽여야 되겠다. 제비를 뽑았어요. 근데 십일, 십일 개월 후야. 자, 이게 무슨 뭘 의미합니까? 사람이 자기들이 계획을 해. 응? 자기들이 계획하지만 사람의 일의 작정은 여호와께로부터 말미암는다 라고 하신 잠언 이십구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이 생각나요. 이게 하는 그 스토리입니다. 하만은 계획을 했어요. 유대인들 다 죽여야지. 그러나 제비 뽑았는데 아, 십일 개월 후야. 그러니까 또 그런 미신이 있으니까 그날로 이제 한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제비를 뽑는 건 하나님의 주권에 있는 거죠, 결국은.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십일 개월 시간을 두셨고 그 가운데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역전을 시키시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이 자기들이 계획하지만 그 걸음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고 하셨고 사람의 일의 작정은 여호와께로부터 말미암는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아무리 계획을 하지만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인도하시고 이끄시고 성취시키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인정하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아하수에로 왕은 이 하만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한 민족을 자기의 제국 안에 있는 한 민족 전체를 말살시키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근데 이걸 어떻게 이렇게 쉽게 허가를 했느냐? 결국 뇌물 때문이었습니다. 탐심, 은 일만 달란트. 페르시아 제국의 당시에 총 세금, 걷어들이는 세금의 삼분의 이에 해당하는 금액을, 어마어마한 금액을 준다고 하니 네 맘대로 해. 이렇게 된 거예요. 욕심, 탐심 때문에 하지 말아야 될 허락을 하게 된 겁니다.
탐심은, 욕심은, 그리고 돈을 사랑하는 것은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시면서 돈이 아니라 하나님을 구하고 돈을 찾고 돈을 욕심, 돈에 욕심을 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욕심을 내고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에 욕심을 내는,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다 라고 하신 말씀을 기억하여 신령한 것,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복을 구하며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특별히 주일을 허락하시고 이 주일 아침을 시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들음으로 시작하게 해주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땅을 살아갈 때 성도로서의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성도로서의 직분을 가지고 살아갈 때 이 세상에 성도의 그 적과 원수는 어디에도 있음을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 주어지신 환경과 처한 처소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천국 백성으로서의 그 삶을 믿음으로 인내하며 잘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욕심은 판단을 흐리게 하고 잘못된 결과를 가져오게 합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한 민족 전체를 죽여버리겠다고 한, 말살하겠다고 한 하만의 이야기를 결국은 탐심 때문에, 재물에 대한 욕심 때문에 하지 말아야 될 허락을 하게 됐습니다. 아버지, 돈을 사랑하고 탐심하고 욕심을 내는 것 일만하게 뿌리가 된다고 하셨으니 하나님, 재물이 아니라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더 간구하며 더 구하며 그렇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된 천국 백성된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